일. 오연서의 라이프스타일 일과 사랑, 그리고 자기개발. 일 점 일. 바쁜 스케줄 속의 자기관리. 오연서는 다방면에서 활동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관리에 철저하다. 그녀는 평소 운동과 건강식, 그리고 충분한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을 단련하며 연기와 패션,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 펜트하우스 공개 행사에서 오연서는 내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좋은 연기를 할 수 있다 라는 신념을 밝히며 꾸준한 자기관리가 성공의 비결임을 강조했다. 이러한 자기관리 습관은 오연서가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한 활동을 이어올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로 평가된다. 일 점 이. 문화와 예술에 대한 깊은 애정. 오연서는 단순히 연예계 활동에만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문화와 예술 활동에도 깊은 애정을 보인다. 공연, 전시회, 그리고 다양한 문화 행사에 참석하며 자신의 예술적 감각을 끊임없이 발전시켜온 그녀는 이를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완성해왔다. 특히 그녀가 펜트하우스 내부에 마련한 갤러리 코너에는 그녀가 직접 수집한 미술 작품들과 소품들이 전시되어 있어 예술에 대한 그녀의 깊은 애정과 취향을 엿볼 수 있다. 이러한 문화적 관심은 그녀가 일상 속에서도 예술적 영감을 얻고 그 영감을 다시 연기나 패션에 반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 일 점 삼. 팬들과의 소통과 사회적 역할. 오연서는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채널 오소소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에도 힘쓰고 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자신의 일상과 생각을 솔직하게 공유하며 팬들에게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평소 볼 수 없던 자연스러운 일상과 때로는 진지한 인생 이야기를 접하며 큰 위로와 응원을 받고 있다. 또한 광고 모델과 홍보대사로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오연서는 연예인으로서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 제 의무라며 꾸준히 봉사활동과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다. 이. 펜트하우스 공개가 주는 의미와 앞으로의 계획. 이 점 일. 새로운 시작, 그리고 더 넓은 미래. 오연서가 공개한 이번 사십오억 원 펜트하우스는 그녀에게 단순한 주거 공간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노력과 도전의 결실이자 앞으로 가족과 함께 나아갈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공간이다. 그녀는 이 공간은 저의 지난 성장과 앞으로의 꿈, 그리고 가족과 함께할 미래를 담고 있다 며 이번 공개를 통해 앞으로의 계획과 포부를 밝히기도 했다. 앞으로 오연서는 연기, 패션, 광고는 물론이고 다양한 분야에서 더욱 폭넓은 도전을 예고하고 있으며 이번 펜트하우스 공개를 계기로 새로운 프로젝트와 도약을 준비 중이다.
이 점 이. 집과 커리어, 그리고 삶의 균형 찾기. 바쁜 활동 속에서도 오연서는 집이라는 공간을 통해 삶의 균형을 찾고 있다. 사십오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는 그녀가 일과 사랑, 그리고 자기 개발을 조화롭게 이뤄나갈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한다. 그녀는 연예계 활동에 치여 살던 시간이 있었지만 이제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진정한 나를 찾고 있다. 며 앞으로 집에서 보내는 소중한 시간을 바탕으로 더욱 성숙한 연기와 창의적인 프로젝트에 도전할 계획이라고 전했다. 삼. 오연서 인터뷰 진솔한 고백과 미래에 대한 다짐. 삼 점 일. 성공의 비결과 인생 철학. 펜트하우스 공개 행사 후 진행된 단독 인터뷰에서 오연서는 자신이 걸어온 길과 앞으로의 꿈에 대해 솔직하게 고백했다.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꿈을 향해 달려왔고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저의 성공은 모두 가족과 스태프, 그리고 팬들의 응원 덕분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인생 철학과 도전 정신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 또한 연예계에서 성공하기 위해선 외모나 재능만으로는 부족하다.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발전이 가장 중요하다. 는 그녀의 말은 많은 후배 연예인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다. 삼 점 이. 앞으로의 계획과 새로운 도전. 오연서는 앞으로도 연기뿐만 아니라 패션, 광고, 그리고 새로운 예술 프로젝트에 도전할 계획임을 밝혔다. 특히 자신이 직접 기획한 문화예술 프로그램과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온라인 콘텐츠 제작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예술적 영역을 더욱 확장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다. 저는 지금까지 배운 모든 것을 바탕으로 더 큰 꿈에 도전하고 싶다. 가족과 함께 웃으며 보낼 수 있는 행복한 미래를 위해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할 것 이라는 다짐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다. 사. 오연서의 영향력 대중과 문화에 남긴 흔적. 사 점 일. 변화하는 연예계의 아이콘. 오연서는 가수, 배우, 패션 모델, 광고 모델 등 다방면에서 활동하며 대한민국 연예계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녀의 독보적인 연기력과 변함없는 자기관리, 그리고 가족과의 따뜻한 유대감은 대중들에게 진정한 성공과 행복의 기준을 제시하며 수많은 팬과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특히 오연서의 커리어는 단순한 외모나 인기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는 도전과 자기개발을 통해 이루어진 결과라는 점에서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한다. 사 점 이. 사회공헌과 긍정적 메시지. 연예인으로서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오연서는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다.
여러 공익 캠페인과 봉사활동, 그리고 사회적 이슈에 대한 관심을 통해 대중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사회적 리더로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여준다. 저는 제 역할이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서 사회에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라는 그녀의 말처럼 오연서는 앞으로도 사회와 문화에 기여하는 삶을 이어갈 것이다. 오. 팬들의 반응과 기대. 사랑받는 오연서의 미래. 오 점 일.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의 뜨거운 반응. 펜트하우스 공개 소식과 함께 오연서의 에스엔에스에는 수많은 팬들의 축하 메시지와 응원의 댓글이 쏟아졌다. 오연서님, 정말 아름답고 멋진 집이에요. 앞으로도 행복 가득한 모습 기대할게요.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등의 메시지는 그녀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오 점 이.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 팬들은 오연서가 이번 펜트하우스 공개를 계기로 더욱 풍성한 작품 활동과 다양한 도전을 이어갈 것을 기대하고 있다. 연기, 패션, 광고, 그리고 문화예술 프로젝트 등 앞으로 그녀가 선보일 새로운 모습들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감동을 줄 것으로 보인다. 오연서님의 다음 작품이 너무 기대돼요. 앞으로도 변함없는 모습으로 응원할게요. 라는 팬들의 응원은 그녀에게 큰 힘이 될 것이다. 마무리하며 오연서와 함께하는 꿈의 미래. 오연서가 공개한 사십오억 원 상당의 펜트하우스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그녀가 걸어온 성장의 여정과 앞으로의 꿈, 그리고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이 담긴 특별한 공간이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수많은 도전과 좌절을 극복하며 오늘날 다재다능한 스타로 성장했고, 그 과정 속에서 가족의 따뜻한 사랑과 응원을 통해 진정한 성공의 의미를 깨달았다. 이번 펜트하우스 공개를 통해 오연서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자신만의 철학과 인생 이야기를 대중과 공유하며 앞으로의 도전과 성장을 위한 새로운 출발점을 마련했다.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쌓아갈 추억들이 저에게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도전하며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라는 그녀의 말처럼 오연서의 미래는 지금 이 순간부터 더욱 빛날 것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이다. 오연서의 이번 발표는 단순한 부동산 공개를 넘어 그녀가 어떠한 삶의 철학과 가치를 추구해왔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그녀의 따뜻한 가족 사랑, 꾸준한 자기개발, 그리고 도전을 멈추지 않는 열정은 앞으로도 대한민국 연예계와 문화예술계에 깊은 울림을 남길 것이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지속적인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부록 오연서 인터뷰 영상과 현장 스케치. 이번 펜트하우스 공개 행사에서는 오연서가 직접 출연한 인터뷰 영상이 공개되었으며 현장 스케치와 함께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가 담겨있다. 영상 속 오연서는 이 공간은 단순히 제가 산 집이 아니라 제 인생의 한 페이지를 담은 소중한 기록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이 공간에서 저는 앞으로도 더욱 큰 꿈을 꾸고 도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며 자신의 미래에 대한 다짐을 전했다. 또한 인터뷰 중 그녀는 과거의 어려웠던 시절과 지금의 성공 사이에 있었던 많은 도전과 노력을 회상하며 어린 시절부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한 결과가 오늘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마다 가족의 사랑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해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어린 시절부터의 도전과 실패, 그리고 그 속에서 성장해온 오연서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진정한 가치를 깨달은 한 여성의 열정적인 기록이다. 이번 펜트하우스 공개를 통해 오연서는 단순한 외모나 인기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만의 철학과 삶의 방식을 대중에게 전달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과 성장을 이어갈 것이다. 팬들과 대중들은 그녀가 앞으로 선보일 다양한 작품과 활동, 그리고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삶을 기대하며 응원할 것이며 오연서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선사할 것이다.